네.
캔암 스파이더 알티.
네.
뭐 신형이 물론 나왔지만서도 저는 구형이 이 빵을 좋아합니다. 빵을.
빵빵!
빵빵합니다.
십육 년식에
차! 차! 아! 알티!
알티 리미티드 정품 그 연식 옛날 것만 나왔습니다.
어, 이건 뭐예요?
키로수는 오만 칠천사백이십육 킬로미터에 핸드폰 무선 충전 거치대랑 기본적으로 어이 바박이고 블랙박스 되어 있고요.
오, 바박이.
빠박이가 되어 있고요. 여기 안쪽에 보시면 요게 깨져 있다는 거, 요거 아쉽다.
아, 아 이거는 뭐 빠데 칠하면 되죠.
빠데 빠데. 그리고 다른 외형 상태는, 외관 상태는 네, 그게 나쁘지 않습니다.
열선
휠
휠기스 없고 뭐 세월의 흔적은 있습니다.
타이어 괜찮고요. 뒷타이어도 완전 새뺑입니다. 시동 브레이크 한번 잡아주시고 완벽.